오늘은 금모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내일이나 오늘 휴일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른 계정이 있어요. 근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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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수. 아, 그리고 있잖아요. 제가 쇼츠 유튜버잖아요. 근데 벌써 구독자 11명? 12명이 되었더라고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뭐지? 아무튼, 아, 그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에게는 큰 숫자입니다. 그리고 주말이, 와, 한 3배, 2배? 아무튼 그렇게 됐잖아요. 너무 행복하네요. 아, 저희 학교는 6월 6, 아! 6월 6일인가? 오, 이쁘다.
냄새 맡아봐. <laughs> 블루베리 몇 개 따러 가자, 저기에.
아니야.
컵 좀 줘, 그럼 컵. 컵.
컵?
유리컵. 아니, 저기. 커피컵.
커피컵.
그거, 커피컵.
이거?
따올게, 응. 거기다 따오게.
<laughs> 제가 지금 양촌이거든요. 그래서, 그리고 루라의 게임님은 저희 사촌 언니예요. 이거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출처는 남길게요. <laughs> 그리고 추리미 계정은 제 친구랑 함께 하는 건데요. 제가 다 해줘요. <laughs> 저희 학교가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금모타가 솔직히 잼모타보다는 쉬운 것 같아요. 잼모타에 비해 금모타가 어렵긴 한데 잼모타보다는 더 일찍 깰 것 같아요. 저의 워로 실력 보여드릴게요.
어? 잠시만요. 아, 이거 왜 이래, 진짜? 엄마야? 깜짝이야. 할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아! 아니, 진짜 이건 아니지. 아, 점프가 안 눌려. 점프가 진짜. 제 핸드폰이 이상한 건가요? 근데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. 그쵸? 그렇다고 말해주세요. 저 방금 말티즈 봤어요, 여러분들. 그리고 Q&A를 하자면은 전 강아지를 키우고요. 아무튼
응.
좀만 줘, 좀만.
엄마 어디 갔어?
엄마? 몰라. 너무 맛있다. Good. 아! 왜 양촌에 있냐면은요. 저희 할머니가 양촌에 사시거든요. 이응, 이응도 안 죽으려나? 안 들어가지네요. <coughs> 근데 왜 저기 막아놨지? 이응, 이응 해도 될 것 같은데? 여러분들 요즘에 편태기가 왔습니다. 그래도 괜찮아요. 저는 어머나 본명 말할 뻔했어요. 풀떼기이기 때문에 그리고요. 댓글이 많이 안 달렸어요! 제 친구랑 제가 구독자 차이가 6명밖에 차이가 안 나요. 6명씩이나인가? 아무튼 여러분들 저 블루베리 좀 먹을게요. 쉬어. <laughs> 맛있는데 쉬어요. 전 개인적으로 블루베리 많이 좋아해요. 사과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. 개인 취향입니다. 아! 아파요. 많이 많이 아파요잉. 그저잉. 아, 나 이거 할 수 있을까? 그리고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있죠. 아니, 진짜. 아, 그리고 있잖아요. 오랜만에 영상 찍는 거라 가지고. 그래서 조금 어색해요. 하하하하하. 아무튼 오랜만에 영상 찍었으니까 쇼츠 말고 동영상으로 올릴 거예요. 아무튼. 오! 오! 아! 오, 이 사람 어떻게 해야 돼? 아, 맞다. 이걸 하면 되지. 찹. 댄스 어떻게 치지? 그래. S, 그리고 변역기를 하면 돼. 춤. 아, 띄어쓰기 뭔데, 진짜. 아. S, 그리고 춤.
어? 춤. 아, 안 되네? 아, 괜찮아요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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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아, 블루베리가 너무 맛있어요. 이거 달다. 아, 그냥 자막 포기할래요, 그냥. 미래에 나 편집은 안 하지만. 그래! 아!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나중에는 이제 금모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요나라 보쿠 더 베이베이 이츠카와 기지와.